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2024년 대비 산업안전기사 동영상 시험에서 4번 이상 반복 출제된 동영상을 뽑아봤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반복해서 들으세요. 외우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문제입니다. 가설통로의 설치 기준에 관한 사항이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빈칸을 채우시오. 요거는 필답형 문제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죠. 경사는 30도 이하로 할 것. 경사가 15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로 할 것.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할 것. 수직갱에 가설된 통로의 길이가 15m 이상인 경우에는 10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한다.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8m 이상인 비계다리에는 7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한다. 이거는 필답형에서도 출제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가설 통로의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통으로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방호장치가 없는 둥근톱 기계에 고정식 접촉 예방장치를 설치하고자 한다. 이때 하단과 가공재 사이의 최대 간격, 하단과 테이블 사이의 최대 높이는 각각 얼마로 조정하는지 쓰십시오. 첫 번째, 하단과 가공재 사이의 최대 간격은 8mm, 8mm이고요. 하단과 테이블 사이의 최대 높이는 25mm입니다. 25mm, 25mm입니다. 25mm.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크레인을 이용해서 철제 비계를 운반 도중에 와이어로프로 한 번만 빙 둘러서 인양하고 있는 영상을 보실 거예요. 그리고 유도로프, 즉 보조로프는 없고요. 신호수 간의 신호 방법이 맞지 않아서 물체가 흔들리면서 철골에 부딪힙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화물의 낙하 비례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재해 예방 대책 세 가지를 쓰십시오. 1. 작업 반경 내 근로자 이외의 출입금지. 2. 와이어로프의 안전상태 점검. 3. 훅의 해지장치 및 안전상태 점검. 4. 화물이 빠지지 않도록 점검. 5. 보조로프 설치. 6. 신호 방법을 정하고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 이 중에서 세 가지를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딱 보셔가지고 아, 이거 좀 위험할 것 같아. 그런 것들을 그냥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수광부, 발광부 두 개가 프레스 입구를 통해서 보이고요. 페달로 작동시키는 프레스기로 철판에 구멍을 뚫는 작업 중에 작업자가 방호장치를 젖히고 두 번 더 작업합니다. 그 후에 손을 넣어서 프레스를 청소하다가 페달을 밟아서 프레스가 가동되어서 손이 끼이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자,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문제. 동영상의 공작기계에 사용할 수 있는 방호장치 종류 4개 및 그 중에서 작업자가 기능을 무력화시킨 방호장치 1개를 쓰십시오.
방호장치는 광전자식, 양수조작식, 가드식, 손쳐내기식, 수인식 방호장치가 있고요. 이 중에서 4가지 쓰시면 됩니다. 방호장치의 종류로는 광전자식, 양수조작식, 가드식, 손쳐내기식, 수인 방호장치. 그리고 작업자가 기능을 무력화시킨 방호장치는 광전자식 방호장치입니다. 광전자식 방호장치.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맨손에 보안경, 방진 마스크, 귀마개를 미착용한 작업자가 탁상용 연삭기 전원을 켜고 쇠파이프 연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연삭기에는 덮개는 설치되어 있는데 칩 비산방지 투명판이 없습니다. 작업자가 두 손으로 연삭 가공을 하는데 칩이 눈에 튀어서 한 손으로는 비산물이 눈 앞으로 튀는 것을 막고 작업하고 있어요. 쇠파이프가 덜덜 흔들거리다가 결국엔 튀어서 작업자 가슴으로 날아갑니다. 작업장 주변이 정리정돈되어 있지도 않고요. 지저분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화면은 봉강연마 작업 중 발생한 사고 사례이다. 기인물과 봉강연마 작업 시 파편이나 칩의 비례에 의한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명을 쓰십시오. 가. 기인물은 탁상용 연삭기, 탁상용 연삭기고요. 나. 장치명은 칩 비산 방지판입니다. 칩 비산 방지판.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맨손에 슬리퍼를 착용한 작업자가 변압기의 2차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 유리창 너머의 B 작업자에게 개폐기함에 전원을 투입하라는 신호를 보내고요. A 작업자가 측정 완료 후에 B 작업자에게 다시 차단하라고 신호를 보내고 측정기기를 맨손으로 철거하다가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동영상의 사고 문제점, 위험 요인, 재해 발생 원인 두 가지 쓰십시오. 자, 문제를 제가 왜 이렇게 썼냐면은 동영상은 똑같은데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 사고의 문제점 두 가지 쓰시오 이렇게 나온 적도 있고, 사고의 위험 요인 두 가지 쓰시오 이렇게 나온 적도 있고요. 사고의 재해 발생 원인 두 가지 쓰시오 이렇게 나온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답은 똑같다는 거. 자, 그렇다면 정답은 1. 전기기기 등에 공급되는 모든 전원을 관련 도면, 배선도 등으로 확인할 것. 자, 그렇다면 정답은 제가 왜 이렇게 적어놨냐면요. 발생 원인은 무엇인가, 그리고 조치사항, 뭐 해결 방법은 무엇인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원인이 무엇인가 이렇게 하면은 전기기기 등에 공급되는 모든 전원이 확인하지 않음 뭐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고요. 뭐 이 전원을 차단한 후 각 전로기 등을 개방하고 확인해야 하는데 확인하지 않았다.
3. 개로된 전로에서 유도전압 또는 전기 에너지가 축적되어 근로자에게 전기 위험을 끼칠 수 있는 전기기기 등은 접촉 전에 전류저하를 완전히 방전시켜야 하는데 방전시키지 않았다. 그리고 검전기를 이용하여 작업 대상 기기가 충전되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 확인하지 않았다. 이렇게 쓰시면 원인으로 쓸 수 있고요. 대책 방안 뭐 이렇게 한다는 거는 똑같습니다. 뭐 해야 한다, 뭐 확인할 것, 뭐 방전시킬 것, 확인할 것 이런 거죠. 전기기기 등에 공급되는 모든 전원을 관련 도면 배선도 등으로 확인할 것. 발생 원인은 무엇인가 확인해야 하는데 확인하지 않았다. 전원을 차단한 후 각 단로기 등을 개방하고 확인할 것. 그리고 문제가 발생 원인이었다면 확인하지 않았다. 그리고 잔류저하를 완전히 방전시켜야 한다. 대책 방안은 잔류저하를 방전시킬 것. 근데 만약에 문제가 원인은 무엇인가 그러면 잔류저하를 방전시키지 않음. 검전기를 이용해서 작업 대상 기기가 충전되는지 확인할 것. 근데 만약에 발생 원인은 무엇인가 이렇게 나온다면은 확인하지 않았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다음 문제. 자, 문제입니다. 화면과 같은 1. 안전대의 명칭과 2 명칭, 3 명칭을 쓰십시오. 자, 1의 명칭, 그리고 2의 명칭, 3의 명칭이죠. 정답은 1번은 U자걸이용 안전대, U자걸이용 안전대, 2번은 카라비너, 카라비너, 3번은 훅. 요것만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산업안전산업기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잘 나오죠. 요것만 보여주고 요 명칭을 쓰시오. 그럼 카라비너, 훅. 자, 사람 방향 쪽에 있는 건 카라비너, 사람 반대 방향 쪽에 있는 건 훅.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자, 좀 더 확대해서 보자면 카라비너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보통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이 이런 거를 좀 잘 아시죠? 용어에 대해서. 자, 카라비너입니다. 카라비너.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전기드릴을 이용해 구멍을 넓히는 작업에서 작업자는 안전모와 보안경을 미착용하고 방호장치도 설치되지 않은 상태에서 목장갑을 끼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손으로 공작물을 잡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겠죠. 동영상의 위험 요인을 두 가지 쓰십시오. 정답은 1. 바이스나 클램프를 사용하여 고정하지 않았다. 2. 손으로 고정했다. 3. 안전덮개 미설치. 4. 보안경 미착용. 5. 목장갑을 끼고 작업했다. 이 중에서 두 가지 쓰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보안경 미착용, 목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탁상용 드릴 작업을 하면서 공작물을 바이스에 고정시켜 놓았고요. 동시에 손으로 제거하려다가 손이 말려 들어가서 드릴날에 검지손가락이 접촉되어 피가 나는 영상을 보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동영상 내 드릴 작업 중 위험 요인을 두 가지 쓰십시오.
정답은 1. 보안경 미착용, 2. 장갑을 착용했다. 3. 손으로 제거했다. 4. 이물질 제거 중 전원을 차단하지 않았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드릴 작업할 때는 장갑을 착용해서는 안 돼요. 맨손으로 해야 됩니다. 이거는 항상 외우고 계셔야 돼요. 무조건 드릴 작업이다. 그러면은 장갑을 착용하면 안 되는데 여러분이 동영상을 봤을 때 드릴 작업하는데 막 장갑을 착용했다. 그럼 이거는 지적사항이죠. 자, 다음 문제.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시내버스를 정비하기 위해 차량용 리프트로 차량을 들어올린 상태에서 한 작업자가 버스 밑에 들어가 샤프트 계통을 점검을 해요. 그런데 다른 한 사람이 주변 상황을 전혀 살피지 않고 버스에 올라가 엔진에 시동을 겁니다. 그 순간에 밑에 있던 작업자의 팔이 버스의 회전하는 샤프트에 말려들어 사고를 일으키는 영상을 보실 거예요. 이때 작업장 주변에는 아무도 없어요. 자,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동영상 작업 중 위험 요인 3가지를 쓰십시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험 요인은 무엇인가, 대책 방법은 무엇인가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 요인은 뭐뭐 하지 않았다, 뭐뭐 하지 않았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대책 방안은 뭐뭐 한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기동장치에 잠금장치를 하고 그 열쇠를 별도로 관리하지 않았다. 위험 요인은 그렇죠. 그래갖고 대책 방안은 별도로 관리한다. 그리고 정비 작업 중임을 나타내는 표지판을 설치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대책 방안으로는 표지판을 설치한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위험 요인은 작업지휘자를 배치하지 않았다. 대책 방안으로는 작업지휘자를 배치할 것. 그리고 위험 요인 또 다른 거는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하지 않았다. 그리고 대책 방안으로는 출입을 금지할 것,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또 다른 위험 요인으로는 안전지지대 또는 안전블록을 설치하지 않았다. 대책 방안으로는 안전지지대 또는 안전블록을 설치할 것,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이것으로 이번 시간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여러분이 계속 귀에 꽂고 반복하시면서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외우셔야 됩니다. 계속 되새김질 하면서요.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